고급스러운 신축 빌라를 찾으시나요? 오늘의 집은 인테리어만 고급스러운 게 아니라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 또한 다양합니다. 주방을 포함해서 시스템 에어컨이 무려 4대나 설치되어 있고요. 대형 아일랜드 식탁은 기본이고 식기세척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드레스룸까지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2개 동 4개 층 총 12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전 세대가 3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검단 사거리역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인천 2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검단 초등학교와 마전고등학교 전부 다 도보 10분 안쪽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차는 100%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주변이 조용한 주택단지에 있어서 쾌적성까지 함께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은 면적도 아주 적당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볼거리가 상당히 풍성합니다. 한쪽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가운데 오픈형 매립장도 있고 한쪽에는 전신 거울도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편하게 용모 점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도 간편하게 보관이 가능하고요. 오늘의 집 중문이 참 독특해요. 양방향으로 되어 있는 센서가 아닌 버튼을 통해서 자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이렇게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은 면적이 아주 여유 있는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닥은 집안 전체적으로 광폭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쪽은 소파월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파월은 4인용 소파를 놓기엔 충분하고 안정감까지 느껴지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벽면 마감이 벽지가 아니네요.
네, 템바보드로 아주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을 살펴보면 메인 조명을 비롯해서 간접등, 매립등, 직부등까지 굉장히 조명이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가 쪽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TV월은 타일로 아트 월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양쪽 벽면이 포인트가 다르죠?
네.
근데 고급스러움은 동일한 것 같아요.
아, 무늬가 정말 고급스러워요.
네. 자, 이렇게 고급진 거실 봤고요. 옆에 첫 번째 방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안방이고요. 자, 안방답게 면적 아주 여유 있습니다. 가운데 대형 침대를 놨음에도 불구하고 여유 면적이 제법 돼요.
정말 넓어요.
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조명이 다채롭네요. 매립등이 아주 곳곳에 포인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안방에 진짜 볼거리가 많거든요. 자, 여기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네.
안쪽에 어마어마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아, 드레스룸이요.
자, 드레스룸이 면적이 진짜 널찍하죠.
와, 말 그대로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죠. 진짜 어마어마한 넓이입니다. 지금 보시는 시스템 선반이랑 심지어 스타일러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돼요. 거의 뭐 완벽한 드레스룸이 조성이 되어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옵션도 빵빵하네요.
그렇죠. 옵션 빵빵하죠. 자, 그리고 서브 욕실이 있는데요. 자, 서브 욕실은 면적이 상당히 반듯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변기, 선반과 거울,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우드 스타일로 포인트까지 줬어요. 자, 이렇게 메인룸, 안방까지 살펴봤고요. 자, 이어서 메인 욕실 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넓이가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분리도 확실하게 되어 있어요.
넓어요.
자, 변기 옆쪽으로 반다리 세면대, 그 위쪽으로 선반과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 바닥은 아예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고 파티션 아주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코너 선반 두 개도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 있어서 완전히 독립적인 샤워 공간으로 편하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완벽합니다.
그렇죠. 자, 다음은 주방 공간 보겠습니다. 자, 주방도 거실 못지않게 면적이 아주 좋습니다.
와, 넓어요.
여기도 옵션이 상당한데요. 일단 천장 가운데를 보면 주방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여름에도 편하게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원하게. 자, 아일랜드 식탁 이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냉장고 자리도 여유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픈형 매립장을 비롯해서 상부장과 하부장의 주방용품 수납이 가능하고, 자, 싱크볼도 와이드 사각 싱크볼이라서 편하게 설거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환기창 있으니까 환기 걱정도 없고요. 자, 주방 쪽 옵션 추가적으로 또 식기세척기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요. 그 위쪽으로 침니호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 구조가 또 좋은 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자, 다용도실은 길이가 상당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가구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아까 1등급 가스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 수전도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에 충분한 내부 면적을 보유한 다용도실이에요. 자, 이렇게 주방까지 봤고 옆에 있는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일단 면적으로 봤을 때는 침실로 활용하기에 아주 충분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그렇죠. 뭐 침대 놓고 책상 놓으면은 남는 공간 제법 될 것 같아요. 근데 침실로 활용하기 더 좋은 이유가 천장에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와, 오늘의 집은 옵션들이 정말 가득하네요.
옵션 정말 많아요. 공간별로 옵션이 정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자, 두 번째 다용도실이고요. 여기도 길이가 굉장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수전이랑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었잖아요.
네.
거기 아니면 여기 세탁실 선택의 폭까지 넓습니다.
야, 부족함이 하나도 없네요.
그렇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남았죠. 자, 세 번째 방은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아늑한 것 같아요. 편안한 느낌이 드는 공간입니다. 가장 심플한 방이기도 하고요. 뭐 가족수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침실부터 뭐 서재, 뭐 옷방 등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벽지색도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3억 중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